수울림 프로젝트 두 번째인 함수 프로젝트를 소개할 저는 대천중학교 수석교사 김문선입니다. 지난번 일 년간 계획한 수울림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수울림 프로젝트의 두 번째, 기울기를 이용한 우리 주변의 경사로 조사하기 프로젝트입니다. 케이에스디지에스 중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보장과 모든 종류의 불평등 해소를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수업 계획 및 수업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탐색하기입니다. 우리 주변의 경사로를 찾아서 학생들이 직접 사진을 찍어보는 활동을 했고요. 두 번째는 공감하기입니다. 학생들이 찍은 사진을 지오지브라나 알조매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봤습니다. 세 번째는 해결하기입니다. 건축법상의 기울기나 장애인을 위한 경사로 기울기 기준을 학생들이 검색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했습니다. 네 번째는 실천하기입니다. 우리 주변의 경사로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어 봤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공유하기는 발표하기 및 소감 나누기입니다. 그럼 학생들의 결과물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들 결과물입니다. 학생들이 등하굣길에서 발견한 경사로 사진들을 찍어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학생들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의 경사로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보건소 앞에 있는 경사로입니다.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사진 역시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경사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읍사무소 사진입니다. 그렇다면 경사로를 만들 때도 수학적인 정밀한 계산이 필요할까에 대해서 학생들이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조사를 해본 결과 경사로에도 기준은 있다고 합니다. 장애인 경사로 기준으로 경사로 기울기는 십이분의 일 이하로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휠체어를 사용하는 장애인분들이 올라가는 최소의 규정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보도에서의 기울기입니다. 이 보도에서의 기울기는 이십사분의 일 이하여야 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휠체어를 사용하는 장애인분들 때문에 이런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을 만들 때도 역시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육분의 일 이하로 기준을 잡아서 만드는데 왜냐하면 자동차가 이탈 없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 안 사실입니다. 주차장을 만들 때도 역시 기준이 있다고 하는데 이 장애인 주차장의 바닥에는 보통 오십분의 일 이하로 경사로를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물이 고이는 것을 방지해서 휠체어가 저절로 구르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지오지브라나 알지오매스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학생들이 찍은 사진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한 것입니다. 보건소의 기울기고요. 학생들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의 경사로 기울기입니다. 역시 아파트 경사로고요. 읍사무소의 경사로 기울기입니다. 학생들이 찍은 사진들은 모두 보도의 경우에는 이십오분의 일 이하의 규정을 잘 준수하고 있고 보건소나 읍사무소의 경우에도 규정을 잘 준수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에서도 경사로 기준이 잘 지켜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장애인 경사로가 팔분의 일 초과로 만들어졌을 경우에는 팔분의 일 이하로 공사를 해서 편안하게 다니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 학생들은 경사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경사로 기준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다는 소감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흔하게 볼 수 있던 경사, 경사로였는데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주변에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도 많은 경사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학생들의 결과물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근처 은행에 설치되어 있는 경사로고요. 두 번째 사진은 소방서 근처 민원 봉사실에 설치되어 있는 경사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학교 근처 우체국에 설치되어 있는 경사로입니다. 다음 사진은 아파트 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경사로입니다. 마지막 사진은 아파트 축구장 근처에 설치되어 있는 경사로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본 결과 농협의 경우에는 경사로 기준이 영 점 일이 이상 영 점 일팔 이하여야 되는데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결과물을 얻었고요. 민원 봉사실의 경우에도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우체국의 경우에는 경사로 기준에 잘 맞다고 학생들이 조사를 했고요. 그 다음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경사로도 기준치에 맞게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축구장 역시 건축법 기준에 맞게 경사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학생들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이 사진을 찍는 각도나 편집에 따라서 기울기는 오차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학생들과 함께 공감을 하면서 결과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둠의 학생들은 우리 동네 말고 다른 동네의 경사로가 굉장히 가파른 경우가 있다는 것을 찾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사하구 하단동에 있는 모 중고등학교의 진입도로 및 등굣길입니다. 매우 가파른 등굣길인데 이렇게 될 경우에 학생들이 등하굣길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실내라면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할 수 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실내가 아니기 때문에 지그재그 형식의 경사로를 만들던가 아니면 버스를 통해서 등하교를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지그재그식 경사로는 보시는 사진과 같습니다. 이 모둠의 학생들 역시 활동을 통해서 평소에 당연시 여겼던 경사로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고 기울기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었고 유익했다라는 의견을 작성해 주었습니다. 다음에 소개해 드릴 내용은 수울림 프로젝트 세 번째 도형 프로젝트입니다.